야, 먼저 6번부터 시작할게. 이거. 야, 6번 보면 그냥 뭐야? 얘는 x제곱 플러스 16x 빼기 12. 그냥 인수분해 하라는 거지. 맞죠? 인수분해 뭐야? 얘 1 집어넣으면 0 나와 안 나와?
나와요.
1 집어넣으면 0 나오네. 4, 마이너스 1, 16, 마이너스 12. 그냥 조립제법 하면 되지, 1로. 그러면 1이고 1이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그리고 <clears throat> 마이너스 하니까 12. 그리고 12, 0. 그리고 또 뭐로 돼? 2로 되겠네. 이건 너희들이 찾아. 2, 마이너스 1. 그리고 마이너스 2. 그리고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2, 0. 이렇게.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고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이지. 그럼 인수분해 되지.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2로. 네? 그러면 아닌 거 몇 번? 4번 되겠네. 오케이. 다음 7번 갈게. 야, 7번은 답이 두 개야. 7번은 지금 마이너스 4의 제곱근. 뭐야? A의 제곱근이잖아. 그러면 A의 제곱근이면 제곱근이야. 맞죠? 그 의미는 뭐야? x제곱이 A가 되는 <clears throat> x는 뭡니까? 묻는 거야. 제곱이니까 몇 개 나와야 돼? 두 개 나와야 돼. 두 개. 근데 지금 하나 나왔잖아. 맞죠? 그래 무조건 틀린 거야. 근데 얘는 x제곱이 마이너스 4가 되는 x는 뭐야? 풀마 2i지. 네? 그리고 <clears throat> 5번은 어쨌든 2번인데 5번은 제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x는 되는 수를 i로 나타낸다. 되는 수를. 근데 i로 나타낸다면 얘는 x는 뭐야? 결국 풀마 i도 되겠지. 오케이? 그래서 5번도 좀 이상해. 됐습니까? 네? 네. 그래서 어쨌든 2번으로 먼저 생각하는데 5번도 이상해 지금. 오케이? 다음 10번 갈게. 10번 보면 <clears throat> 이거야. 야, 3z bar 빼기 2i 2 플러스 zi야. 그래서 z 구하래. 그러면 z가 뭐야? a 플러스 bi고 z bar가 a 마이너스 bi잖아. 갖다 대입해라 이거야. 왜? Z 구하라며. Z가 여기서 a 플러스 bi라고 나와있잖아. 그럼 집어넣어. 이렇게 i 빼기 2i 더하기 2 더하기 a 플러스 b i에 i 이렇게 있지. 그러면 정리해야지. 실수부 허수부 따로 정리해야 되잖아. 그러면 3bi 빼기 2i 2 ai 얘 곱하니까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실수부는 3a고 얘 허수부 그냥 더하기로 묶을게. 그냥 빼기 마이너스 3bi 이렇게 돼? 그리고 얘는 2-b고 ai. 근데 얘랑 얘랑 같아야 된다고. 그러면 결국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아야지. 그래서 결국 3a가 뭐랑 같으면 돼? 2-b랑 같으면 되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b는 뭐랑 같으면 돼? A랑 같으면 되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돼? 지워도 되지 이제. 이렇게. 그래서 연립하는 거는 뭐 빼도 되는데 이거 3a잖아. 그럼 여기에다 3배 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9b는 3a 이렇게. 그러면 3a, 3a 같잖아. 그러면 얘하고 얘가 같아야지. 그래서 2-b는 마이너스 6 마이너스 9b. 넘어가니까 얼마? 8b는 마이너스 8. b는 얼마? 마이너스 1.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a 값 찾아서 샀네. 오케이? 다음 11번 할게. 11번 보자. fx는 지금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돼 있나? 야, 여기가 뭐야? 여기가 베타고 여기 감마고 이렇게 있어. 여기가 알파야. 만나는 점. 그리고 얘가 안 보이지만 여기 선이 있어. 여기가 뭐야? 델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리고 fx, 이게 fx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그리고 gx는 mx 플러스 n. 그러면 <clears throat> 야, 이게 fx잖아. fx의 근이 뭐야? 지금 베타하고 감마지? 그러면 결국 뭐야? f 베타 하면 0 나오고 f 감마 넣으면 0 나온다 이 뜻이야 결국. 근데 문제에서 기역이 뭐야? f 마이너스 x가 0 되는 두 근은, 야, 이게 0 되는 게 뭐가 돼야 돼? 얘가 베타가 되고 이게 감마가 돼야 된다고. 마이너스 x가 베타가 되고 마이너스 x가 감마가 돼야지 0이 나온다고. 그러면 얘 근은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베타하고 마이너스 감마지. 그래, 기역 정답. 돼? 그리고 나서 f 마이너스 x gx의 두 근의 곱은 뭐 알파 델타다 이거야. 이거 기역은 성립하지? 지울게 이거. 그러면 야, <clears throat> 이거야 지금. 그러면 예, 잘 봐. 하죠. 그러면 fx의 두 근이 지금 뭐야? 얘랑 얘랑 교점이 뭐야? 알파하고 감마지 지금. 그러면 결국 f에서 빼기 gx에서 0이 되는 두 근은 알파하고 감마지 지금. 네. <clears throat> 그러면 결국 얘는 어떻게 돼? 얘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서 빼기 mx 빼기 n 0이 되는 두 근이 얘라는 거잖아. 그래서 정리하면 뭐야? b 마이너스 mx 이렇게, 그리고 플러스 c 마이너스 n은 0의 두 근이 알파하고 델타라는 거야. 그러면 f 마이너스 x는 뭐야? ax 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c 아니야? 이렇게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얘랑 얘 지금 이거는 f 마이너스 x 빼기 gx를 하라는 거잖아. 이거의 두 근이 뭐냐 이거 묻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얘에서 얘를 빼는 거니까 얘에서 얘 빼는 거니까 정리하면 ax 제곱 빼기 빼기로 할게. 잠깐 빼기니까 빼기 b 플러스 mx 그리고 플러스 c 마이너스 n은 0이지. 됐습니까? 근데 생각해봐. 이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은 뭐야? a분의 c지. 이 방정식의 두 근의 곱도 뭐야? a분의 c지. 똑같네. 그러면 얘랑 똑같으니까 결국 얼마? 알파 델타 맞네. 답 니은 정답. 됐나요? 여기까지? 네. 결국 가운데 거 합은 달라. 합은 틀린데 지금 뭐야? 곱은 같잖아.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니은 이렇게 해서 성립함을 보이면 되고, 다음 니은 디귿 할게. 디귿. 디귿. 야, 디귿은 베타하고 감마를 곱한 거랑 알파하고 델타를 곱한 게 같냐? 당연. 얘하고 얘 곱한 거랑 얘하고 얘 곱한 게 크냐 이거야. 근데 알 수 있어? 얘는 지금 예를 들어서 얘 여기가 0이잖아. 여기가 0이지. 근데 이거 값 모르잖아, 따지고 보면. 오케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마이너스 2고 얘가 마이너스 2고 얘가 5야. 얘가 마이너스 1이고 얘가 2야. 그럼 얘랑 곱한 거 얼마야? 마이너스 2고 얘 마이너스 10이잖아. 당연히 바뀔 수 있겠지. 오케이? 그래서 디귿 탈락. 다음 12. 왜냐면 ABC 모르잖아. 2에서 x가 이거 y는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3. 이거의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래. 그럼 뭐야? 완전 제곱식 하면 되잖아.
빼기 6. 그래서 얘는 지금 뭐야? 여기가 3이지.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6이잖아. 근데 원하는 범위는 2부터 어디야? 6. 이 범위에서 6이잖아. 그러면 얘가 최소값 맞네. 최대값은 어디서 나와? 6에서 나오지. 그러면 이게 최대값이 되겠지. 그냥 6 집어넣어서 6 집어넣으면 얼마야? 3이니까 9 빼기 6이니까 얼마? 3. 최대값 3 나오겠네. 됐습니까? 지금 이거 너희들은 지금 기본이 하나도 안 잡혀 있는 거야, 이건 지금 현재. 다음에 14번. 14번 하면 Z하고 Z1에 대해서 하래. 오케이? 야, Z1은 모르니 Z1하고 Z2가 있어. 그리고 기역. 야, Z1하고 Z2가 같대. 그러면 이런 거는 이거야. 얘를 A 플러스 BI라고 해. 그러면 얘는 C 플러스 DI라고 해. 그러면 Z1 bar는 A 마이너스 BI고 Z bar 2는 A 뭐야? 결국 C 마이너스 DI지. 네? 그러면 얘랑 같다는 거면 얘랑 얘랑 같다는 거지. 그러면 결국 뭐야? A하고 C가 같고 B는 마이너스 D랑 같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얘는 Z2는 뭐로 보면 돼? 그냥 A 마이너스 BI라고 보면 되는 그냥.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리고 Z1하고 Z2를 더하래. 얘 더 더하면 2A지. 그러면 실수 맞네. 그러면 기역 정답 니은. 이거 RPM에 있는 걸로 알고 있어 지금 이번 숙제로. 오케이? 그리고 어쨌든 니은도 조건 똑같잖아. Z1하고 Z2가 같아요. 그러면 Z1하고 Z2지. 그러면 Z1하고 Z2를 곱해. 얘를 곱해. 곱하면 뭐야? 합차니까 그냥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지. 그게 0이라는 건 뭐야? A가 0이고 B가 0이네. 그러면 Z1은 0이네. 니은 정답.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리고 디귿. 디귿은 Z1의 제곱 더하기 Z2의 제곱이 0이면 Z1은 0, Z2는 0이냐? 저번에 했지? Z를 뭐야? 니네 다 4명 다 물어본 거야, 3명 다. 1 플러스 i로 잡고 Z 얘는 1 마이너스 i로 잡으면 제곱하면 0 나오지. 오케이? 그래서 어쨌든 0이 아니니까 디귿 탈락.
15번 fx는 x-1로 나누면 묵은 qx 나머지는 3. 그리고 fx를 x 더하기 3으로 나누면 묵은 px 나머지 마이너스 4래. 근데 fx를 x-1로 나누면 x 더하기 3으로 나누면 묵은 kx고 나머지 얼마? ax 플러스 b 잡으면 되지. 그래서 f1은 3이고 f-3은 마이너스 4니까 이거 집어넣어서 ab 값 찾아. 돼? 그러면 이게 뭐야? rx지. 그래서 마이너스 1값 대입하면 답 나오겠네. 오케이? 다음 15번 했고 17번. <clears throat> Y는 지금 뭐야? x제곱 더하기 1이야. 그리고 얘는 y는 x-1이야. 그리고 PQ. 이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래. PQ. 이 길이의 최소값 PQ. 됐나 여기까지? 네. 그러면 P점을 모르잖아. P점을 모르니까 이 점을 뭐야? T, T제곱 플러스 1이라고 해. 그러면 얘가 뭐야? T지. 그러면 이거 얘만 알면 되지. 얘는 뭐야? 얘 위에 있는 x-1이 뭐야? T제곱 플러스 1이 되는 x값이 뭐야? T제곱 플러스 2잖아. 아, 이 점이 뭐야? T제곱 플러스 2라고. 네? 그러면 얘 길이가 어떻게 구해? 얘에서 얘 빼면 되잖아. PQ의 길이는 T제곱 플러스 2에서 T 빼면 된다고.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2지. 이거에 뭘 구하라? 최소값 구하라는 거지. 최소값은 뭐야? 완전 제곱식 하면 되잖아. 그러면 반절의 제곱이니까 더하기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을 하니까 얘는 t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얼마? 4분의 7이지. 그래 최소값 얼마? 4분의 7. 오케이? 답 2번. 다음 22번. 야, 이따가 이거 검사 좀 할게. 앞에 거 오답. 분당기출 오답 다 오늘 제출해 하고 가. 앞에 거부터 전부 다.
쌤, 저 안 가져왔는데.
이따 집에 가서 갖고 오면 돼. 했으면. 이렇게? 이거의 최소값 구하래. 최소값. 야, 이거의 최소값 구하면 뭐야? x제곱 더하기 2x를 t로 치환하면 되지. 그러면 항상 2차를 치환하면 t의 범위가 필요하잖아. 더하기 1 빼기 1이잖아. 그래서 얘는 뭐야? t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1이니까 얘는 뭐야? t가 어디부터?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오지. 그래서 y는 t제곱 플러스 6t 플러스 2, t가 마이너스 1일 때, 1보다 클 때 이거에 뭘 구하라? 최소값 구해라 이거잖아. 그럼 다시 뭐야? 완전 제곱식이지. 그러면 얘 반자래 제곱 9 빼기 9가 필요하니까 얘 완전 제곱식이니까 t 플러스 3의 제곱 빼기 7이지. 얘 그림 보면 이거잖아. 여기가 마이너스 3일 때 여기가 마이너스 7 나온다고. 근데 t의 범위가 어디야? 마이너스 1부터잖아. 여기서부터 여기야. 그러면 최소값은 얘가 될 수가 없지. 그러면 이게 뭐가 돼? 최소값이 되지. 언제일 때? t가 마이너스 1일 때. 그러면 t가 마이너스 1 집어넣어 여기에다가. 그러면 1 빼기 6 더하기 2니까 얼마야? 최소값? 마이너스 3 나오지. 답 3번. 됐나요 여기까지? 다음 23번 갈게요. 야, fx가 두 근의 합이 2래. 그러니까 fx는 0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하자. 그러면 두 근의 합이 얼마? 2래. 결국 f 알파는 0이고 f 베타는 0이라는 거잖아. 그러면 결국 f2x 마이너스 3의 0의 두 근을 찾으래. 그럼 f라는 건 얘가 뭐가 돼야 돼? 알파가 돼야지 0이 되잖아. 또는 베타가 돼야지 0이 되지. 그러면 결국 2x 빼기 3이 알파가 되는 x는 뭐냐 이거야. 그럼 알파 플러스 3이고 x는 얼마? 2분의 알파 플러스 3이지. 그러면 얘가 베타일 때도 마찬가지일 거 아니야. 그러면 베타 플러스 3이잖아. 그러면 이 방정식의 두 근은 뭐야? 얘라고. 그래서 이거 두 근의 합을 구하라 하면 얼마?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6인데 얘가 2지. 그래서 답은 얼마? 4가 나오지. 네.